백을 잡는 문제입니다. 가장 먼저 흑이 이곳을 젖히는 수는 이때 물론 백이 바로 막는 수는 흑이 단수치게 되고, 백이 이어갈 때 흑도 있게 되면은 백이 바로 잡히겠지만 여기서는 백이 2번 자리에 바로 막는 것이 아니라 한 발 늦춰받는 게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. 흑이 단수 쳤을 때 백은 있게 되고요. 계속해서 흑이 자리를 더 봐도 백이 내려서게 되면은 백이 살아가기 때문에 흑이 자리를 젖히는 수는 실패가 되겠고요. 이번에는 흑이 자리를 붙여가는 수는 백이 이곳을 치받게 됩니다. 흑이 올라섰을 때 백이 맞게 되면 역시 백이 살아가기 때문에 흑이 자리를 붙이는 수도 실패가 되겠습니다. 백을 잡는 흑의 첫 수는 이곳을 붙이는 수가 되겠습니다. 네, 이때 백도 이곳에 치받을 수밖에 없는데요. 이때 흑은 이곳을 끼워가게 됩니다. 여기서 백은 자충이 되기 때문에 이곳을 끊을 수가 없기 때문에 백은 할 수 없이 이쪽을 끊어가야 되는데요. 네, 이때 흑은 있게 됩니다. 백이 이어갈 때 흑이 가만히 내려 빠지게 되면 백은 양자충에 걸려서 백 전체가 잡히게 되겠습니다.